빽빽한 사람들 사이에 쭈그려 앉아있는 이 할머니는 저장성 항저우 동부역에서 승객들에게 한 푼 두 푼 구걸을 하고 있는데요. 어느 날 충격적인 안내방송에 승객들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. 안내합니다. 안내합니다. 역에서 돈을 구걸하는 할머니는 사실 부자니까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올해 79세인 이 구걸 할머니는 사실 5층짜리 다세대 주택과 공장을 보유하고 있었던 것인데요. 와, 게다가 현금 재산을 저금한 은행도 한두 곳이 아니라고 합니다. 역무원들이 쫓아내려고 하면 자신은 지도를 정정당당하게 팔고 있다며 절대 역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는데요. 79세 건물주 할머니의 기행에 방송국에서도 나와서 촬영까지 했지만 결국 구걸을 막지 못했다고 합니다. 뒤늦게 사실을 알게 된 아들이 강제로 끌고 가다시피 모시고 가며 상황은 일단락됐습니다. 기차역에서 구걸하는 70대 건물주 할머니가 이번 주 차이나 키워드 2위였습니다. 할머니가 재벌.
네.
맞아.
아, 그 방송에서 그런 얘기하기 쉽지 않거든요.
예. 저 할머니 부자니까요. 돈 주지 마세요.
사실은 부자니까요.
아, 예.
네.
대부분 이제 방송에서 소매치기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하는데 부자니까 하지 마세요. 이거 웃기지 않습니까? 예.
맞아요. 비슷한 케이스들이 많아요. 이제 뭐 박스 주시는 할머니이신데 뭐 빌딩을 가지고 있고 이런 뭐
맞아요. 이제 저희 그 방송국 근처에도 이렇게 폐지를 줍는 할머니가 계신데 가실 때는 외제차를 타고 가시더라고요.
네. 아, 진짜요?
그런 분들이 계세요.
그러니까 뭐 그런 소문들이 많죠, 그죠?
아, 봤어요, 저는.
실제로 봤어요?
외제차가 딱 운전하고 가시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자기의 직업, 그러니까 자기의 그 재산을 숨기고 이렇게 일을 한다는 거잖아요. 어찌 보면 좋은 일 아닙니까?
그렇죠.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뭐 폐지를 준다는 건 이거는 정말 본인이 노력해서 하는 건데 실은 남의 돈을 구걸해서 그 돈으로 자기의 부를 축적한다는 건 조금 빈정상할 수 있죠.
예. 그렇죠. 그렇죠.
그렇죠.
예.
취미이신가 싶어요, 진짜로. 그죠?
그리고 최근에 뉴욕에서는요, 40억 자산가의 교수 출신인 남성이 구걸을 했다고 합니다.
네. <laughs> 아, 왜 하는 거야?
교수 출신이신데.
나
왜 그러?
예.
이해가 안
이유가 뭐지?
그러니까 이게 아내가 죽고 나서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구걸을 했다고 하는데 글쎄, 이 할머니도 뭐 그런 사연이 있는 건 아닐까?
되네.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이 저 서울역에서 구걸한다는 얘기 아닙니까? 재산이 엄청 많으신데, 그죠?
그래서 갑자기 쉽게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 거죠.
그래서 뭐 쪼맹아 뭐 이러면서 중국말로
예.
네.
그러신 구걸을 하세요 가끔?
아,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럴 수도 있네요.
예.
예. 아니, 이 할머니에게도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 이게 이 할머니는 밝혀진 바로는 사실은 노후를 대비해서라는데요.
아니, 저 건물주인가?
아,
<laughs>
어?
너무한다.
근데 지금 소유하고 계신 건물이 있잖아요.
예. 예.
네.
1년간의 월세가 5만 위안 정도라니까
예.
5만 위안이면.
5만 위안이면 얘도 건물주죠.
그것만은 아닐 것 같아요. 재벌은 아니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네, 구걸을 하지 않고도 사실 수 있는 돈이에요.
그래도 살 수.
아, 저희 우리 그 할머니에게 하나 파세요, 건물을. 그러시면 되잖아요.
그죠.
그러게.
하시고 쓰면 되잖아요.
근데 이 사연이 있어서 모르는 일이에요.
예.
예를 들자면 드라마를 많이 봤나? 자식들이 좀 다 차지를 해서 정말 할머니는 돈을 아예 못 쓸 수도 있고 정말 한 푼도 없을 수도 있고 아무튼 사람마다 사연이 있으니까 뭐 네, 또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벌어서 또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그쵸?
네. 네. 맞습니다. 예.